그 다음에 여기가 이병철 회장님 그 안채예요. 안채. 안채라는 것은 여기에서 태어나셔서 생활을 하셨다는 얘기고 여기에서 바로 놀았다는 얘기예요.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이 말을 할 때 있잖아요. 이렇게 설명을 할 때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큰일 날 수도 있지만 저는 있는 대로 설명할게요. 여기에서 보면 풍수학적으로 보면 좌는 바위가 강하고 우는 허예요. 그 다음에 장남 계열에 아주 강한 산이 형성이 돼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좌가 강하다라는 건 지혜가 넘친다는 뜻이에요. 용이 넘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좌가 바로 풍수학에서 용이기 때문에 이무기지만 용이기 때문에 이병철 회장님은 바로 여기에서 답이 바위 천년의 이무기도 있지만 또 여기서 답이 뭐냐, 뭐가 있냐면 가장 기본이 뭐냐면 지혜가 넘친다는 얘기예요. 이병철 회장님은 아셔야 되지만 그 일대기를 보면 공부 안 하셨어요. 쉬운 얘기로 완전히 하나의 그 멋쟁이셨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막 유행을 달릴 정도로 쉬운 얘기로 좀 까자시오. 그때 당시 얘기한다면. 그리고 멋쟁이셨거든요. 그런 분이 공부하겠시요? 그래서 일본에서 공부하다가 짜증이 나서 한국으로 오셨시오. 그 정도로 지혜가 넘치고 다른 사람보다 월등한 지혜를 갖고 있으면 공부를 오래 못 하거든요. 그것은 바로 이 집터는 좌측이 강하기 때문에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는 그 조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비상하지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 안채도 보면 이렇게 또 우물이 있어요. 우물. 여기는 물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이 집에 지금 한 백 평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물이 두 군데가 나오죠. 왜 그럴까요? 이무기는 항시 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바로 여기는 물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이건 안채물인데 안채물도 한번 볼게요. 안채물도 지금은 물이 많이 적었으나 그래도 안채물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도 먹을 정도로 아주 마셔도 될 정도로 너무 깨끗해요. 항시 말씀드리는 건 왜 그러냐면 여기가 물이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 여기가 명당일까요? 흉당일까요? 제가 묻지요. 여기는 수맥이 많은 흉당이요. 그러나 여기는 물이 깨끗해요. 그리고 항시 아셔야 되지만 풍수학에서 금생수라 했어요. 바위가 있으면 물이 있다. 그래서 항시 바위가 있는 곳을 땅을 파면 물이 꼭 나오는 법이에요. 바위가 눌러버리니까 그 물이 올라오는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그 이병철 회장님 생가터를 기본적으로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여기서 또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 조건을 또 보여드릴게요. 뭐가 있을까요? 산삼주를 갖고 왔으면 제가 산삼주를 한 팩씩 드리는데 산삼주가 없이요. 뭐가 있을까요?
항아리요?
장독대요. 여기서 보시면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이 우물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요 장독대예요. 장독대가 기가 막힌 게 있어요. 여기서 보면 이병철 회장님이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주 원인을 한번 보세요. 특히 이 창고 한번 보세요. 이 창고. 곡식을 가두는 창고를 한번 보세요. 부자가 되려면 제가 어디다 창고를 놓으라고 그랬죠? 태계방에 놓으라고 그랬잖아요. 태계방위는 바로 우물을 가두는 자리, 풍수학에서 우물을 가두고 문이 없지요. 도둑놈이 들어와도 갖고 가기 어렵다는 얘기예요. 가장 깊숙한 곳에 금고가 있다는 얘기예요. 바로 이게 금고거든요. 이, 이 창고가 금고. 금고가 보통 일반 창고보다 들어오셔요. 금고가 일반 창고보다 엄청나게 크고 또 통풍만 될 수 있을 정도로 금고 입구가 작아요. 사람이 들어올 수 없을 정도로 작아요. 그 대신에 통풍이 잘 되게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개를 뚫어놨고 바깥쪽에는 통풍을 안 해놨어요. 그래서 통풍이 잘 되면서도 또 높아요. 그런 곡식을 꽉 채워도 엄청나게 많이 채울 수 있다라는 게 여기서 답이 나오죠. 부자가 되는 방법이에요, 이게. 태계방위에 큰 금고를 놔라. 그리고 거기에는 문을 설치하지 말고 설령 문이 있을지라도 작은 문을 놔라. 이게 부자가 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한 번 들어오면 못 나가게 하라. 이게 바로 부자가 되는 방법이요. 들어오시고 여기 해설자분들 얘기 들어야 되는데요. 저희 얘기 들으면 안 되는데. <laughs> 저기 해설자분들 얘기 들어야 돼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여기 또 부자가 되는 방법은 장독대예요. 정확하게 태계방위에 금고도 있고 장독대도 있어요. 저쪽 보셔요. 저희 따라오면 안 돼요. <laughs> 예. 저희는 풍수적으로 얘기하는 거고 해설자분은 실제 있는 대로 얘기하는 거라 저희 말 듣는 게 별로 안 좋아요. 해설자 말 듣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여기가 여기가 태계고 여기가 그.
이게 자리요. 이게인데 태계 자리에 있어요. 문이 태계 자리에 가장 근접하게 놨고 또 태계 자리에는 바로 문도 작은 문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머리 조심하라 이렇게 돼 있지. 여기. 여기 머리 조심하라. 작은 문. 항시 아셔야 되지만 문 중에서 큰 문을 놓으면 불리해요. 들어오는 문은 능력에 따라서 크고 작고가 결정되는데 나가는 문은 오히려 금고가 있는 문, 장독대가 있는 문은 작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왜 태계방위에 장독대를 놓으면 좋을까요?
여기 한 가지가 빠진 게 있어요. 원래 옛날에 있었을 건데 안타깝게도 그게 없어요. 뭐가 있어야 될까요?
청진.
대장금에서 봤죠. 장독 맛이 좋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나? 솔방울에 가루가 있어야 돼요. 그럼 여기 옛날에 그 소나무가 있었어요. 자체가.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봄이 되면 장독을 열고 이 환기를 시키잖아요. 그때 바로 여기에서 솔가루가 떨어짐으로써 장독 맛이 기가 막히게 좋은 게, 장맛이 좋으면 건강하고 건강하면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장독대는 햇볕도가 높은 듯 하면서도 낮아야 돼요. 햇볕이 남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지요. 들어오다가도 가면 바로 밤에 의해서 장독에 햇볕이 가려지는 형극. 계속해서 바짝바짝 마르면 장독에 습이 다 빠져나가잖아요. 부자가 되는 방법, 태계에 금고를 두고 장독대를 놔라. 그리고 장독대에는 꼭 소나무를 심어라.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울리죠. 울리죠. 지관들이 왜 나무 갖고 다니는 줄 알아요? 도사들이. 제가 어제 대자면터 가서 때리면서 다녔죠. 근데 막 울렸죠. 그 속에 실제적으로 발견이 안 된 게 있거든요. 이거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큰일 나니까. 울리죠. 물이 있다는 뜻이요. 여기가 바로 득수터라 가랭이터라고 하는 게, 그래서 물이 많아요. 그리고 이병철 씨 회장님 댁은 이 교육이 잘 됐지. 가장 기본이 대나무요. 대나무. 대나무가 뭘 상징해요?
얼과 뿌리요.
얼과 전통 뿌리를 그대로 이어바꿨다는 뜻이에요. 저 마디는 한 대를 뜻해요. 또 마디는 한 대를 뜻해요. 또 마디는 한 대를 뜻해요. 할아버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정신과 뿌리를 그대로 이어바꿨다라는 뜻. 그리고 대나무가 이 집 뒤에 있으면 이걸 바로 선비의 집이라고 그래요. 학자의 집. 그래서 머리가 맑고 정신이 맑아진다, 머리가 편안해진다 해서 바로 대나무 잎으로 차를 끓여서 먹게 되면 정신이 맑아지죠. 이거 기본 알아야 돼요. 사군자 중에서 첫 번째가 바로 대나무예요. 그 다음에 매화고요. 그런데 저는 난초는 싫어해요. 국화도 싫어하고. 왜? 그거는 사람을 죽이는 거니까. 난초는 변덕이고 국화는 사람을 죽일 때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문다는 의미를 둘 수가 있어요. 그러나 제가 최고 좋아하는 건 바로 대나무, 유교를 상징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병철 회장님은 유교인이시다라는 거죠. 이 집안 자체가. 그래서 전통과 얼과 뿌리를 지켜나가는 그 위대하신 분. 그리고 항시 아셔야 되지만 큰 부자가 되고자 한다면 뿌리를 강하게 만드세요. 뿌리를 빛내세요. 그러면 그 집안의 얼과 전통 속에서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답이 나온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